진단장, 우리 왔어.
왔구나. 기다리고 있었어.
우와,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 클레랑 케이아도 있잖아.
페이몬이랑 명예기사 오빠구나. 오랜만이야.
어이쿠, 그게 너희였구나. 정말 어쩔 수 없다니까. 뭐랄까, 둘은 항상 예상 밖의 놀라움을 가져온단 말이지.
<laughs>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흥분해서 노크하는 것도 잊었어. 혹시 놀랐어? 잠깐만, 설마 우리가 들으면 안 되는 기밀이라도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겨우 여기 오는데 무슨 길 안내야?
페이몬과 여행자는 여전히 사이가 좋네. 걱정하지 마. 기밀 얘기 같은 거 아니니까. 오히려 마침 너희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사건의 주인공이 직접 얘기하는 게 어때?
응, 클레가 얘기할게. 며칠 전에 클레가 감금실에서 도도코 이야기집을 읽고 있었는데 창문 밖에서 편지 한 통이 날아왔어.
편지 한 통? 편지가 어떻게 날아?
새처럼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들어왔는데 말도 할 줄 알았어. 그리고 뭐라고 말을 했는데 이해가 안 되는 말을 했어.
<laughs> 그럴 리가. 아마 감금실 같은 걸 언급했을 텐데.
아, 케이야.
적당한 교육과 지도는 의미가 있다고.
알겠어. 편지는 클레야, 왜 또 감금실에 있는 거니? 로 시작했어. 미안해. 그리고 요즘 엄마가 바빠서 같이 놀러 가질 못하는구나. 근데 고맙게도 엄마 친구가 널 집으로 초대한다지 뭐니? 라고 했어.
아, 앨리스 씨구나.
근데 이론상으론 위험할 건 없지만 가려는 곳이 조금 멀어.
응, 엄마 친구 집이 수메르에 있대.
기사단은 클레 혼자 수메르에 가는 걸 동의할 수 없지만 클레가 가려는 의지가 너무 강해서 말이야.
맞아.
그래서 생각했지. 만약 누가 같이 가준다면 그게 어느 믿음직하고 심지어 몬드를 구한 적이 있는 영웅이라면.
아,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불렀구나.
정말 미안해. 하지만 넌 클레와 사이가 좋으니까 네가 적임자라고 생각했어.
당연히 괜찮지. 우리 이 의뢰 받자.
아, 명예기사 오빠, 그래줄 수 있어?
예! 병의기사 오빠가 있으면 어디든 두렵지 않아.
거봐, 분명 수락할 줄 알았어. 그럼 이 일은 믿음직한 여행자에게 맡기고.
케이야, 너도 같이 가. 밀렸던 서류는 몰래 다 끝낸 거 알아. 너도 기분 전환 좀 하고 그래야지.
아, 이런, 들킨 거야? 뭐, 그러면 거절할 이유도 없네.
케이아가 있으면 골치 아픈 일도 해결하기 쉽지. 근데 수메르는 멀어서 많이 걸어야 하는데.
괜찮아. 엄마가 보낸 편지에 신기한 초대장이 있어. 다 같이 큰 소리로 목적지를 외치면 눈 깜짝할 사이에 도착한다고 편지에 쓰여 있어.
우와, 그렇게 편한 아이템도 있구나.
하지만 기회는 세 번뿐이니까 함부로 사용하면 안 돼.
왜? 왕복으로 두 번 써도 한 번이나 더 남잖아.
이렇게 신기한 물건은 아껴 써야지. 구체적인 목적지도 모르고 도착했을 때 위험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여행자, 너라면 친구 중에 수메르 지리에 밝은 현지인 친구가 있겠지? 우리 그 사람 곁으로 가자. 그럼 신기한 초대장의 기능도 테스트해보고 가이드도 찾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어?
맞는 말이야. 어차피 기회는 더 있으니까 안 쓰면 손해지.
그러면 똑똑한 페이몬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
<laughs> 수메르를 잘 알고 가이드도 가능한 사람이라면 숲의 순찰자가 적임자인데. 그래, 숲의 순찰자가 자주 나타나는 곳이라면 역시 타이나리에게 도와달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그러면 먼저 간다르바 성곽으로 가자.
응, 클레는 어디든지 좋아. 클레는 케이아 오빠랑 명예기사 오빠를 믿어.
단장 대행님, 그럼 우린 출발할게.
바람의 인도에 따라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랄게. 그리고 클레.
알겠어. 꼭 몸 조심할게.
좋았어. 이제 출발하자. 간다르바 성곽으로.
간다르바 성곽으로.
간달파 성곽으로.
뭔 간달파야? 잠깐만.
깜짝이야. 이상한 곳으로 전송되는 줄 알았네.
<laughs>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근데 신기한 초대장이 진짜로 효과가 있을 줄은 몰랐네.
흥미로운걸? 진짜로 순식간에 수메르에 도착했어.
여기가 엄마 친구가 사는 곳이구나. 커다란 꽃도 엄청 많고 통통 튀는 버섯도 많아.
그것 말고도 수메르에는 신기한 게 엄청 많다고. 예를 들면, 맞아! 처음 봤을 때는 나도 깜짝 놀랐어.
그래, 통통 튀는 버섯은 버섯몬이야. 귀여워 보이지만 가까이 가면 모자로 너한테 박치기 할지도 몰라.
진짜? 그러면 클레도 모자로 박치기 할래. 클레는 머리에 쓴 모자랑 옷에 달린 모자도 있으니까 분명 이길 수 있을 거야.
그래, 폭탄보다야 모자가 낫지. 그래도 우린 클레랑 친하니까 우리가 말리면 폭탄 안 쓸 거지?
응, 폭탄으로 주변에 있는 물건 터뜨리지 않게 조심할게. 응, 최대한.
오, 진짜? 배려할 줄도 알고 클레 다 컸네.
응, 난 착한 불꽃기사 클레니까.
그러면 착한 불꽃기사 클레야, 우리 간다르바 성곽에 타이나리라는 친구를 만나러 가자. 확실히 다른 숲의 순찰자가 그런 옷차림의 사람에 대해 얘기하는 걸 들어봤어.
그렇구나. 내 추측이 틀리진 않았나 보네. 어, 저건
여행자, 페이몬, 그리고 케이엇이랑 클레도 있네.
콜레이 언니, 오랜만이야.
다들 안녕? 근데 너희가 여긴 어쩐 일이야? 그러니까 유라 너 말이야.
이런 먼 곳까지 와서 휴가 중인 유격대 대장을 만나다니. 이거 참 우연이네.
왜 다 여기로 온 거야?
방금 아주 곤란한 표정을 지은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지금 바로 가자.
이렇게까지 배려할 거 없어. 너희가 잘못 짚은 거야. 난 안 어색해.
그러면 다행인데.
그거 잘 됐네. 멀리 수메르까지 온 걸 보면 분명 뭔가 흥미로운 이유가 있는 거겠지? 어서 얘기해봐.
복잡한 얘기지만 간단히 말하자면 로렌스 가문의 친척 한 명을 찾고 있어. 얼마 전에 실종되었는데 조사해보니 가문을 부흥시킬 방법을 찾아 수메루에 온 것 같아.
이렇게 먼 외국까지? 수메르에서 공부라도 할 생각인 걸까?
그건 아니야. 이미 기초교육을 받을 나이가 아니거든. 더 깊게 공부하는 건 내가 아는 한 그럴 사람이 아니고.
그 녀석은 가문의 명예를 무엇보다 중요시해. 부흥시키려는 생각이 틀렸다고 할 순 없지만 집착이 지나쳐서 사고를 칠지도 모르거든. 그러니 가만히 내버려둘 순 없어.
그게 정말이라면 그 친척은 로렌스 가문에서도 대단한 행동파네. 몬드에서 수메르까지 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
게다가 내가 안위를 걱정하게 만들었지. <laughs> 아주 간도 커.
<laughs> 유라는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맞아! 유라 언니는 저번에 클레한테 달빛 파이도 줬어.
<clears throat> 그냥 같은 가문의 사람이니까. 아무튼 로렌스를 찾아서 안전을 보장하는 전제하에 데려갈 거야. 그나저나 너희는 왜 갑자기 여기에 나타난 거야?
어떡하지? 타이나리 스승님은 요즘 선나원에서 강의 중이셔서. 하지만 내가 조금 도와줄 수는 있어. 이 초대장에서 언급한 장소는 사막이야.
사막이라고?
응? 엄마 친구는 사막에 사는 거야? 그럼 사막 이모인 건가?
사이노님께 사막 구역에서 전해져 오는 이상한 전설에 대해 들었어. 거기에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비경이 있다던데. 아, 참. 사이노님이 아니라 사이노 씨지. 응, 씨라고 해야지. 익숙해져야지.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비경이라.
정말? 정말로 그런 곳이 있어? 몇 년 전이라면 아마 믿었겠지만 지금은 많은 일을 겪은 덕에 이런 일에 쉽게 현혹되지 않아.
그래, 전설이 꼭 진실이란 법은 없지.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갔을 수도 있어. 만약 그쪽에 갈 거라면 나도 같이 갈게. 친척의 서재에 수메르 사막의 전설에 관한 서적이 많이 있었어. 그렇다는 건 그 비경으로 갔을 가능성이 정말 높단 얘기야.
나도 같이 가도 될까? 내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아. 수메르에선 가이드가 필요할 텐데 내가 할 수 있어. 용감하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게 숲의 순찰자의 임무니까.
콜레이라면 안심이지. 이렇게 일행이 늘어났는데 어떻게 생각해, 클레 대장?
클레는 최고라고 생각해. 이야기책에서 행복은 함께 할수록 배가 된다 라고 했어. 이렇게 많은 언니 오빠랑 같이 가면 엄마 친구도 분명 좋아할 거야.
맞아. 그러면 더 미룰 거 없이 바로 신기한 초대장을 사용하자.
우와, 엄청 큰 사막이야.
직접 보니까 역시 놀랍네.
확실히 장관이야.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갑자기 적응하기 어려워서. 공기가 몬드에 비해 좀 건조하네. 사람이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정말로 비경이 있을까? 근처에 입구도 안 보이는데.
혹시 방금 내 발음이 잘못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니야! 콜레이 언니 탓이 절대로 아니야! 저번에 클레도 발음이 틀렸는데 그래도 간다르바 성곽에 도착했어.
저번 경험을 미루어 볼 때 목적지는 틀리지 않았을 거야.
휴. 모래 언덕 아래에 숨겨져 있는 게 아닐까?
어쩔 수 없지. 일단 찾아봐야겠어.
힘들어. 그리고 목말라.
이럴 리가 없는데. 설마 신기한 초대장에 문제가 생긴 건가?
응? 그럴 리가. 아, 설마 클레가 망가뜨린 거야? 하지만 클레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도도코가 증명해줄 수 있어.
클레의 문제도 절대로 아니야. 이것 봐. 종이에 흔한 주름도 없잖아.
응? 병의 기사 오빠, 방법이 떠오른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재밌는 생각이야. 신기한 초대장의 장소가 여기라면 초대장을 보낸 비경도 분명 연관이 있겠지.
아, 알겠다. 실은 클레에게 필살기가 있어.
무슨 필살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야?
배울 수 있어. 엄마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라고 했어. 신기한 초대장아! 신기한 초대장아! 클레에게 도움이 필요해! 방법을 찾아줘!
아, 저기 봐! 뭔가 날아오고 있어!
어, 저건 병이네?
효과가 제법인데? 나도 호신용으로 배워둬야겠어. 너도 배워봐.
됐어. 나한텐 안 어울려.
병은 수메르의 전설에서 자주 등장하는 물건인데 설마 이게 비경의 입구인 걸까? 병 속에 있는 비경이라니 꼭 리월에서 있었던 일 같아. 진짜 그렇다면 들어갈 방법은 단 하나야. 자, 손을 내밀어! 정말 비경으로 들어왔네.
저기 길이 있어. 클레가 가볼래.
아, 이런. 오빠랑 언니들이 뒤처지겠는걸.
아, 여기! 여기에 엄청나게 큰 정원이 있어!
정말 신기하네. 방금 봤을 때는 그냥 작은 병이었는데. 다들 여기서 잠깐 상황을 파악하면서 다음을 어떻게 할지 결정하자.
그러고 보니 요술병 이야기 아는 사람?
아, 저건가 병 속 지니 이야기 말이죠? 저도 읽어봤어요. 모르는 글자도 있었지만요.
케이아 오빠? 그건 무슨 이야기야? 옛날에 엄마가 병 속 나라를 모험한 모험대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그건 요술병이 아니었던 것 같아.
아, 내가 천천히 얘기해줄게. 하지만 클레가 자꾸 혼자 앞으로 튀어나가면 아마 반밖에 못 들을 거야.
으, 알겠어. 컬레는 속도 맞춰서 걸을게.
콜레이, 너도 이상한 걸 느꼈지?
응, 여기 정말 아름다운 곳이지만 너무 조용해. 클레 어머니의 친구분도 아직 나타나지 않았고.
사막 이모는 안쪽에 살고 있지 않을까? 방이 피슬 언니의 유야 정토처럼 커서 우리는 아직 가장 바깥에 있는 걸지도 몰라.
어쩔 수 없지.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자. 가다가 만날지도 모르니까.